자, 5분의 2는 몇이야? 10분, 2배 했으니까 4 돼서 10분의 4가 되겠지. 0.4가 되는 거고. <clears throat> 5배 하면 35, 0.35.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얘는 6이 돼서 5분의 3이 되는 거고. 25니까 4분의 1 되겠지. <clears throat> 자, 5분의 4는 20배를 해. 아니, 10배, 2배만 하면 되는데. 10분의 8이지. 그래서 0.8이니까 0.7보다 큰 거야. 또는 10분의 8과 10분의 7이니까 0.8이 큰 거지. 그 다음에 이거는 이게 더 크고 이게 0.75라는 걸 외우고 있어야 버려. 이렇게 되겠지. 1, 1이 있는 게 일단 크지. 얘는 1.05가 되겠지. 왜? 20 곱하기 5를 하니까, 그치? 그래서 큰 거니까 1.1, 그 다음에 1과 20분의 1 이렇게 되겠지. 자, 얘는 4라 했으니까 0.68이 되겠지? 그래서 고구마가 되겠네. 그 다음 분모와 분자의 합이 15다. 두 개 더하면 지금 5지. 그러니까 똑같이 3배 해봐. 그래서 9분의 6이 되겠지. 차이가 2지. 4배를 <clears throat> 해봐. 2가 8이 되려면 4배니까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하는 거야. 그 다음 가장 작은 진분수니까 분모가 제일 커야지. 9분의 5가 되겠지. 그 다음 똑같은 건데 이게 차이가 4지. 2배 해야겠지. 8 되려면. 그래서 윤곽을 만드는 게 이거 되는 거지.